비트코인 가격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팔아야 할까요? 사야 할까요? 만약 여러분이 적금을 깨서 1,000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요 며칠 비트코인 시장이 심상치 않더니 여러분이 산 가격보다 반으로 폭락했습니다. 지금 팔면 500만 원이 손해인데요. 손해를 보고 팔아야 할까요? 아니면 다시 오르기를 기다려야 할까요? 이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이 팔지 않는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의 경우는 어떨까요? 반값으로 떨어지긴 했지만 여러분은 비트코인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팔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아내가 방으로 들어와서 이것저것 보다가 매도를 눌러버렸어요. 500만 원은 다시 통장으로 입금되었죠. 여러분은 500만 원의 비트코인을 다시 구매하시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지 않겠다고 대답했습니다. 두 경우 모두 사실은 500만 원어치의 비트코인에 대해서 팔 것인가 계속 보유할 것인가의 문제인데요. 만약 첫 번째 질문에서 여러분이 비트코인을 팔지 않겠다고 대답했다면 비트코인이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내가 매도해버린 500만 원어치의 비트코인을 다시 사들이는 게 맞죠. 하지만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사람들은 상반된 대답을 내놓습니다. 이것은 행동경제학에서 말하는 마음의 회계장부 때문입니다. 첫 번째 경우에서 사람들이 쉽게 팔지 못하는 이유는 매도 전에는 장부상 손실일 뿐이지만 매도 후에는 실질 손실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장부상 손실보다는 실질 손실을 더욱 크게 느끼기 때문에 이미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쉽게 결정을 내릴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장부상 손실이라는 맥락이 제거되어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실상 판단해야 될 가치는 동일한데도 말이죠. 전통 경제학에서는 인간은 경제적 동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의사결정에서 인간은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를 연구하는 학문이 행동경제학입니다. 비트코인이나 주식에 투자하는 경우 우리는 매몰 비용이 아까워서 의사결정을 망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의사결정을 이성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프레임을 바꾸는 환이법을 써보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 비용을 지불하지 않았거나 투자한 금액이 더 적을 때는 어떻게 할지 생각해보는 것이죠. 예를 들어 1,300만 원에 구입한 비트코인이 1,000만 원으로 떨어졌을 때 여러분은 계속 보유할까요? 매도할까요? 이럴 때 환이법을 적용해서 여러분이 비트코인을 700만 원에 샀다고 생각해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비트코인 시장을 낙관적으로 본다면 팔지 않을 것이고 비트코인 시장의 전망을 좋지 않게 본다면 팔아야겠죠. 우리는 매몰 비용에 좌지우지되면 안 됩니다. 항상 0에서 출발하여 나에게 유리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가치 판단을 해야 합니다. 합리적인 판단을 방해하는 요소로는 매몰 비용뿐만 아니라 위험 선택의 경향, 손실 회피의 경향 등 다양한 심리적인 오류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 마음의 회계장부는 똑같은 가치를 두고도 다르게 판단하는 오류를 범합니다. 경제행동이나 소비, 투자 의사결정을 할 때 우리는 마음의 회계장부 영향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마음의 회계장부 간의 이동을 원활하게 하고 자신의 총 재산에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더 똑똑한 판단을 하고 싶다면 행동심리학을 이해해보는 건 어떠세요? 결정적 순간에 써먹는 선택의 기술입니다.